이천이십육 년 벽두에 온 국민의 관심을 끄는 일이 공천헌금 의혹입니다. 말이 좋아 공천헌금이지 돈공천, 공천장사 아닙니까? 민주당 서울시 의원 단독 공천에 일억 원이 오갔답니다. 구청장, 구의원 후보나 희망자 여러 명으로부터 정치 후원금 최고액인 일 년에 오백만 원씩을 수차례 받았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이라고 다를 바 없습니다. 국민의힘 강세 지역인 포항에서 국회의원 공천 가격이 삼억 원에서 오억 원이라는 현역 의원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곳곳에서 돈 공천이 벌어졌다는 게 합리적 의심이 아닐까요? 자칫 국민의 정치 혐오증, 정치 무용론을 키울까 걱정입니다. 이재명 정부 초반의 국정 동력을 훼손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민주당은 이번 사안을 시스템상의 문제라기보다는 개별 인사들의 일탈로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잘못된 진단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나쁜 제도와 독점에 의한 적폐입니다. 판단이 잘못되면 처방도 치료도 엉뚱해지기 마련입니다. 문제 있는 인물 몇몇 솎아내고 잘하겠다라고 고개 숙이는 정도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더욱이 지방선거에서 삼, 오인 선거구, 선거구를 쪼개 이인 선거구를 늘릴 기미가 보입니다. 서울을 비롯해 광주와 대구 등 전국 곳곳에서 이상징후가 포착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인 선거구로 쪼개기는 거대 정당의 야합이자 짬짬이입니다. 공천 이꼴 당선이라는 폐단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지역 독점에 맞서 지방자치를 바로 세우려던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의 유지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살인자도 공천되면 당선된다며 이인 선거구를 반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소신에 등을 돌리는 일입니다. 무엇보다 내란 정당의 연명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 후회하며 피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해법은 간단합니다. 계산할 게 아니라 정도로 갑시다.